여러분 안녕하세요. 복음 채널의 김상덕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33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참 놀랍고 귀하고 영광스러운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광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제 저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가운데서 저들이 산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고 그러한 사람이 되도록 훈련시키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이 계시는 회막을 만들어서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알게 하시는 그러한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7절에 보시면 회막이라 그랬습니다. 회막. 하나님을 뵐 수 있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 그랬습니다. 9절에 보시면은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 문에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계시는 곳이었습니다. 출애굽기 3장에 보시면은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이 소명을 받기 전에 이드로의 양을 치고 있었을 때 떨기나무에 불이 붙는 그러한 장면을 보고 놀란 모세가 그 불 가까이 갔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보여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우리 눈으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볼 수가 없지요. 모세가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임재해 계시는 것을 알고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그 불꽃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랐습니까? 그렇죠? 지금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를 알려주십니다. 회막. 그래서 모세가 회막에 갔다라는 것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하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10절에 보시면은 모든 백성이 회막 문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보고 다 일어나 각기 장막 문에 서서 예배하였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예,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구름 기둥이 항상 밤낮으로 그 회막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알았다고요? 그 구름이 서 있는 그 회막에 하나님이 친히 계시는 것을 저들이 알고 서서 예배하였다 그랬어요. 친히 알았어요. 예. 그럼 오늘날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은 <clears throat> 우리들의 인생에 어디에 계실까요? 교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머물러 계실 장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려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속죄함을 받고 구원받은 자들에게 성령, 하나님의 영이 친히 내려오셔서 그 사람에게 머물러 계십니다. 놀랍죠, 여러분? 그저 단순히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 교회 다닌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친히 내려오셔서 머무시는 곳, 사람을 하나님이 장소로 만드셨어요. 예, 사람을. 그래서 우리 성도들 꼭 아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에 보시면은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놀라운 말씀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친히 내려오셔서 머무시는 장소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머물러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친히, 예, 그죠? 하나님을 아는 사람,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친히 머물러 계시는 사람이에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는 우리 눈으로 보이는 사람만 보는데 우리 믿음의 사람은 그 사람, 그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머물러 계시는 하나님이 성별하신 장소인 것을 아셔야 됩니다.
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내려오셔서 머물러 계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동일하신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나에게 임재해 계십니다. 머물러 계세요. 항상. 그래서 우리가 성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여러분. 나 자신을 바르게 아셔야 됩니다. 예. 그저 물질만 보는 이 눈으로만 나를 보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통해서 나를 발견하셔야 됩니다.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친히 머물러 계시는 사람으로 우리가 선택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성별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단한 은혜를 입은 사람이죠. 솔로몬 왕이 성전을 화려하게 건축했죠. 그것은 지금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 무너뜨렸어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지 아니하는 성전, 지금 이 땅 위에 두셨다가 시간 되면은 하늘로 들리움 받을 성전을 주셨는데 바로 사람이에요, 사람. 금과 은으로 만든 성전에 하나님이 머무시는 장소로 영원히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사람 중에서 성전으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기 자신을 정말 바르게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아주 소중한 사람이요, 사람들 가운데서 거룩한 은총을 입은 자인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3장 17절에 그러므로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 그랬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로 나를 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전을 더럽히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진노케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죄입니다. 죄의 것을 마음에 품고 사망의 생각을 즐기면은 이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이 성전을 더럽히는 죄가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예. 우리 사람들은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내가 원하는 것 추구하고 내가 원하는 것 성공하고 싶죠. 여러분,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람들 죄인 가운데서 나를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죄사함 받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머물러 계시는 장소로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거룩한 사람이라 부르잖아요. 성전이란 말이에요. 성전. 나는 부족함이 많지만은 나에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거룩한 사람이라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우리가 바르게 아셔야 됩니다. 예. 하나님이 계시는 사람이니 내가 얼마나 복받았어요. 하나님이 계시는 사람이니까 영광을 입은 사람이죠. 하나님이 계시는 사람이니 거룩한 은총을 입은 사람이죠. 하나님이 계시는 사람이니 때가 되면은 우리를 하늘로 아버지가 계시는 곳으로 우리가 이끌림 받아 올라갈 사람이죠. 이것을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됩니다. 예, 꼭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출애굽기 29장 11절에도 회막문 여호와 앞이라 그랬습니다. 바로 회막은 하나님이 계시는 장소였어요. 그 회막에 간다는 말은 하나님에게 간다는 거예요. 회막 앞에 섰다는 말은 하나님 앞에 섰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꼭 아셔야 됩니다. 예. 우리 눈은 물질적인 것만 볼 수 있는 눈이지 영의 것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영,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이 나를 하나님이 머무시는 장소로 택하시고 지금 머물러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는 높여야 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것입니다. 귀하신 성도 여러분, 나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를 정말 깊이 생각하시고 반복적으로 생각하셔서 사실대로 아시고 사실을 사실대로 아시고 하나님이 머물러 계시는 장소의 그 영광을 여러분도 믿음으로 누리시고 자신을 부정케 하지 않기 위하여 듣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이 항상 조심하셔서 하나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영이 머물러 계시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시고 거룩한 은혜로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광스러운 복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늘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